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말띠 운세. 불의 기운이 최고조로 오르는 해. 그리고 말띠에게는 주인공의 해입니다. 종합운은 자신감과 추진력이 폭발합니다. 하고자 하는 일마다 속도가 붙고 주변의 주목과 찬사를 받는 시기예요. 하지만 감정이 앞서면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속도는 빠르게, 마음은 차분하게 기억하세요. 재물운은 승진운과 재물운은 강하게 상승 중. 성과금, 투자, 거래운이 좋아 수입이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욕심과 과소비는 불길이 되어 재물을 태울 수 있어요. 벌 때는 담고 쓸 때는 멈춰라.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애정운은 매력 지수가 급상승. 순탄한 한 해. 솔로는 한눈에 반하는 인연. 커플은 사랑이 깊어지지만 감정의 불꽃이 너무 강하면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먼저 이해하는 여유가 필요해요. 건강운은 활동량이 많아지는 해이므로 심장혈압과 관련 질환 건강 주의. 여성은 근육, 관절, 골다공증에 유의해야 합니다. 열이 많아 피로가 쌓이면 쉽게 번아웃이 옵니다. 쉬는 것도 실력이다. 규칙적인 휴식이 당신의 에너지를 지켜줍니다. 병오년 말띠. 불의 들판을 달리는 자유의 말. 멈추지 말되 타지 말라. 균형 잡힌 속도가 곧 행운입니다. 보경명리와 함께합니다.